예, 이쪽에 아까 전화 주신 분이죠?
네, 맞아요.
예, 예.
안녕하세요.
알지비, 엘이디 전등이 있다던데.
네, 이쪽, 이쪽에 흰불이 들어오거든요. 이게 제가 원래 근데, 네, 맞아요.
사용하시다가,
한, 한 달 정도 사용하다가 제가 이거 뭐 조립을 잘못했는지 이번에 쿨러를 이걸로 바꿨거든요.
예. 예.
그런데 갑자기 오류가 생기더라고요. 쿨러 바꾸고 나서.
이거 바꿔놨어요?
네. 그래서 처음에는 그 제가 씨피유 장착을 잘못했는가 그 위, 위 뿔부터 불이 들어오더라고요.
예. 예. 예.
노란색, 빨간색으로. 근데 제가 네네 씨피유 다시 재장착하고 다시 쿨러를 꽂으니까 그때 갑자기 이제 또 흰불이 뜨더라고요.
예, 그거 맞아요. 원래 그거 예.
브이지디에서.
이 흰불이 뜨는 게, 아, 브리지에 막 불, 저 계속 들어와 있죠.
네네, 지금 계속 안 되고 있어요. 근데 접촉 불량인 줄 알고 이제 그래픽카드 뭐 지우개로 지워서 하면 된다 뭐 그런 것도 해봤는데 안 되더라고요.
어디서 오셨어요?
여기 바로 그 진해역 쪽에 있는 집.
아, 진해예요?
네. 그 저도 유튜브 보고 왔거든요.
아, 유튜브.
<laughs> 아, 그리고 그 제가 파워 스위치를 하나 해먹어가지고 지금 리셋 스위치에다가 꼽, 꼽아 놨거든요.
예. 예. 아, 이세 쪽인데, 아, 이세 쪽인데.
네.
전화하는데.
네? 잘 되나?
이게 딱 아까 전에 제가 땡길 때, 그냥 쏙 빠지더라고요, 이게.
네. 아, 커넥터를 제가 연결 제대로 안 했군요.
예.
아, 죄송합니다.
아, 별 말씀을 그것도 제, 죄송합니다. 있습니까?
아니, 이거 한 삼 일 동안 이거 계속 막 이거 하고 있는데.
빨리 들어온 거야.
그러네.
가져가서.
아, 그러면 볼 게 없네요.
예, 좀 재점검을 좀 해요.
아, 네. 아, 커넥터 연결 제대로 안 했구나. 아, 안 오셔도 되는데.
예, 점검이 안
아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꼭 컴퓨터 사면 여기로 오겠습니다.
아, 별 말씀. 알겠습니다. 예, 들어가십시오. 예.